오늘은 2024년 7월 11일 목요일이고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이고 말씀 제목은 성령님의 열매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성령님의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자비, 착함, 성실, 온유, 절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지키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내가 성령님의 열매를 맺고 있는지 내가 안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리석고 내가 미련한 자에 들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선한 자로 그리고 기쁜 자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언제나 언제나 내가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성령님의 열매를 금지할 이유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이 말씀을 꼭 지켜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사랑해야 하는 것이고 나의 죄를 돌아보며 내가 죄를 지었으면 그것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성령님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